자, 11번 가겠습니다. 11번에 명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는 0보다 크다의 부정입니다. 그 어떤 문장에 대해서 부정이잖아. 부정이죠. 자, 부정에 모든을 부정하면 뭐가 되노? 모든을 부정하면 어떤이 돼요. 어떤. 어떤을 부정하면 모든이 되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는 이고를 부정하면 또는이 돼요. 또는이 되고, 또는을 부정하면 이고가 되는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P이다, P이다를 부정하면 not P, P가 아니다. 그 다음에 X가 0보다, 뭐보다, 예를 들어서 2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부정을 하게 되면 X는 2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얘가 얘를 부정하면 여기가 들어가고 이쪽에 안 들어가는 요걸 부정하면 얘는 여기는 안 들어가고 이쪽이 되고 여기는 들어가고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부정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 때 풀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어떤 실수에 대하여 얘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됐지. 자, 모든 실수에 대하여 이거의 부정은, 모든을 부정하면 뭐가 되지? 어떤이 되죠. 어떤 실수 뭐에 대해서? X에 대하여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는 0보다 크다니까 얘를 부정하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거에 해당하는 거 몇 번입니까? 3번이 되겠죠. 자, 얘는 문장을 찾는 거기 때문에 별로 어렵진 않아요. 그렇지만 부정에 대한 문구를 조금 여러분들이 사전에 공부가 좀 돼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